샬롬 친구들, 20과 공과 만들기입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고넬료의 가정을 우리 배웠지요. 우리 친구들의 모든 가정들이 고넬료와 같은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공과 만들기 재료를 보겠습니다. 공과와 스티커, 그리고 보스리와 그리고 가스리입니다. 이제 만들어 볼게요.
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 하나님을 찬양해. 흔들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나의 몸과 영혼이 하나님의 기쁨 되어 찬양하며 살아요. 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 하나님을 찬양해. 흔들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나님을 찬양해.
네, 친구들, 오늘 만든 건 카메라예요. 카메라가 완성되었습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가족 사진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찰칵 찰칵. 자, 또 이 안에 들어있는 사진을 꺼내서
흔들흔들 하나님을 찬양해.
바꾸어서 찰칵 찰칵. 네, 모든 가정이 성령님이 늘 함께 하시는 그런 축복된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안녕.